자, 이번 시간에는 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어 시스템 중에 자, 계장 제어 시스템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계장 제어 시스템에는 아날로그 계장 제어 시스템하고 디지털 계장 제어 시스템으로 구분을 할 수 있고, 자, 아날로그 계장은 어, 복잡한 연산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유지보수가 쉽고 계기의 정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루프를 증설한다든지 하면 추가 비용이 증가하는, 그리고 가격은 디지털 계장에 비해서는 저렴합니다. 자, 그럼 이제 디지털 계장 제어 시스템의 특징에 대해서, 자, 감시 제어가 용이하고, 자, 그 대신에 고장이 나면 여러 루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최근 옛날에는 뭐 디디씨 시스템이었으면 최근에는 디씨에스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들이, 새로운 시스템들이 계속 개발이 되어 가고 있고요. 자, 고급 연산이나 판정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측정과 제어의 정도가 어, 향상되었죠. 그러나 가격은 좀 비싸고 어, 메모리 기능, 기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디디씨 시스템이라고 그러는데요. Direct Digital Control, 직접 디지털 제어. 그래서 어, 직접 디지털 제어, 즉 디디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아날로그 제어기기를 디지털 제어기기로 변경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프로세서, 어, 우리가 엠피유라고 하겠죠. Microprocessor Unit를 이용해서 공정 제어를 하는 것을 뜻합니다. 프로세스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림에 보시면 어, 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거, 자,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이게 mux가 있죠. 네, 우리가 mux를 보통 멀티플렉서, 그래서 어, 신호가 들어오면 하나의 신호를 여러 개의 신호로 이렇게 어, 구분해 주거나, 또 여러 개의 신호를 또 하나의 신호로 바꿔주거나, mux, demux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그래서 어, 유체가 들어오면 유체 여기 지금 밸브가 있죠. 예, 검출을 합니다. 이게 지금 입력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어, 멀티플렉서를 통해서 어, 연산, 기억 제어해주고, 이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통과하면 또 mux를 통해서 디에이 변환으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음, 에이디하고 디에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던 걸 아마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자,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꾼다, 디지털을 아날로그 바꾼다 했을 때 꼭 기억하라는 게 있었죠. 뭐였냐면 분해능, 우리가 resolution이라고 하죠. 예, 분해능을 어, 이야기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유체가 들어와서 검출을 했으면 연산을 하고 이게 조작부를 거쳐서 밸브 액추에이터, 우리가 밸브를 구동하게 되는 이런 형태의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오, 지워지질 않네. 잠깐만요. 자, 앞에서 지금 요 그림이 있고, 자, 에이디 변환이 있어요. 자, 유량의 입력 신호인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 줍니다. 이게 에이디 변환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MUX, 자, 입력 신호를 다중 전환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프로세서, 앞에 나왔지만 연산 기억 제어를 하는 장치가 되겠고, 이거는 중요합니다. 이게 왜? 왜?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느냐? 자, 비교하고 판단하고 제어합니다. 요, 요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들어오는 신호를 받아서 바깥으로 빼주는 거죠. 요, 요 놈이 없으면 어, 뭐 제대로 된 디지털 연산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어, mux가 또 하나 더 있죠. 요거는 이제 입력 신호가 아니고 출력 신호, 출력 신호를 다중 전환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에이 변환기, 자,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해주고 이 출력을 밸브에 전달합니다. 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게 이제 액추에이터가 되겠죠. 액추에이터가. 자, 중앙 집중식 제어 시스템에서는 모든 공정 감시 계통하고 어, 직접 디지털 제어, 아까 디디씨 시스템이라고 그랬죠. 직접 디지털 제어 계통을 컨트롤 룸, 어, 컨트롤 룸의 단일 컴퓨터에 모두 포함시킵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을 중앙 제어실에 위치한 컴퓨터에 포함시킨 시스템이고, 뭐 중앙 집중식 시스템이 어, 좋은 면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뒤에 보면 또 이제 분산 제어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어, 상황에 따라서 아마 설계는 하겠지만, 이게 중앙 집중식 같은 경우는 어, 완전히 큰 공장이 아니고 좀 단일 공장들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하죠. 여기 어, 단일 컴퓨터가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이치엠아이, Human Machine Interface, 그래서 에이치엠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A라는 공장, B라는 공장, C라는 공장이 있는데 이거를 전부 다 하나의 공장으로 넣어서 넣습니다. 근데 그림에서는 이렇게 했지만 이런 공장의 단점은 뭐겠어요? 자, 하나의 공장이 문제가 생기면 이 단일 컴퓨터가 전체의 공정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시스템들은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앙 집중식 제어 시스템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그래서 일단 처리 속도가 빠르고 대신에 메모리 용량은 커지고 감시하고 제어는 수월하나 고장이 나면 파급 효과가 커서 시스템 안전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디씨에스라는 분산 제어 시스템을 어, 적용을 하고 있고요. 이거를 이제 분산 제어 시스템의 기본 목적은 뭐냐? 자, 감시하고 조작은 집중하고 그리고 고장에 대한 위험성은 분산을 시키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의 요구, 자, 위험 분산, 집중 감시 요구, 자원 및 에너지 절약 요구가 있으면 요 놈을 어, 여기 보다시피 어, 컴퓨터 기술 및 통신 기술이 발전을 했고, 반도체 기술이 발전을 했고, 디스플레이 기술 발전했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분산 제어 시스템이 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바로 디씨에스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디씨에스. 자, 그러면 분산 제어 시스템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여기 어, 구성 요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라는 공장, B라는 공장, C라는 공장, D라는 공장이 있으면 이 각각의 공장에는 제어반들이 있겠죠. 제어반들이 있으면 이놈을 하나의 루프로 구성합니다. 지금 뭐 여기서 이런 어, 루프에 의해서 정보가 올라오고 제어 정보가 올라오겠죠. 현장에 있는 필드에 있는 신호들이 올라와서 이게 어, operator room, control room에 있는 감시 조작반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링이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돼서 다시 이게 전체적으로 어, 시스템이 돌아가는 이런 구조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에이치엠아이라고 이야기하는 감시 조작 스테이션이 있어요. 공장을 감시하고 조작을 위한 운전자와의 창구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각종 정보를 화면에 표시해서 현장의 이상 유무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제어 스테이션은 현장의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다양한 제어 기능과 연산 기능을 수행하고, 그 다음에 현장 기기를 직접적으로 제어합니다. 자, 엔지니어링 스테이션이 있죠. 이거는 제어 로직의 수정 및 에이치엠아이 수정을 할 수 있는 어, 파트가 되겠고요. 자, 데이터베이스 스테이션. 각종의 이력, 뭐 이렇게 운전이라든지 뭐 사고라든지 어떤 뭐 알람이라든지 이런 이력들을 관리하고, 그 다음에 태그 정보, 태그라고 하면 필드에 있는 어떤 계기들의 어떤 각각의 어, 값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태그에다가, 디씨에스는 태그에다가 한다고 하거든요. 태그 정보, 그 다음에 데이터의 수집을 담당하고 시스템의 시각을 관리하는 예, 데이터베이스 스테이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전송 요소에는 각각의 스테이션 간 그리고 데이터의 송수신 역할을 담당해주는 어, 제어 시스템의 어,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방금 뭐 설명을 드렸지만, 자, 분산 제어 시스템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라 라고 하면 이렇게 어, 분산 제어 시스템 디씨에스가 이렇게 존재하고 어, 에이치엠아이 감시 조작, 그 다음에 정보관리, 공정 데이터를 획득하고 이 현장에 있는 필드에 있는 이런 값들, 이게 다 지금 어, 필드 값입니다. 필드 현장, 현장에 있는 값들이죠. 필드의 현장 값을 제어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분산 제어 시스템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유연성이 있어요. 네, flexible하다고 합니다. 자, 시스템의 유연성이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구축 및 변경이 편하고, 고급 제어가 가능해요. 네, 그 다음에 연산의 정확성이 우수합니다. 그 다음 공정감시, 조작성이 우수하고, 여기 보다시피 Human Machine Interface 에이치엠아이를 사용하죠. 그리고 시스템의 신뢰성이 높고, 자, 이중화 및 시스템 분산으로 안전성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중앙집중식 제어 시스템하고 분산 제어 시스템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크기 및 확장성이 있고, 제어 기능, 그 다음에 운전자 인터페이스 기능이 있고, 시스템 기능을 통합하고, 단일 결합에 대한 중요도, 설치 비용, 그 다음에 유지 보수성이 있죠. 제가 여기서 지금 한 번씩 할게요. 자, 어, 그냥 음, 분산 제어 시스템을 설명을 할게요. 자, 크기 및 확장성은 분산 제어 좋습니다. 제어 기능은 충분한 디지털 제어 능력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모든 규모 시스템의 기능 향상이 가능합니다. 통합은 기능별로 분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단일 결합에 의한 중요도는 모듈화 되어 있기 때문에 단일 결합은 낮죠. 그 다음에 설치 비용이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유지 보수성도 좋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설치 비용이 굉장히 적다 이렇게 하지만 어, 아날로그 시스템을 전체 깔았을 때보다 훨씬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여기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뭐 고장이 나거나 그랬을 때 빠르게 대처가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럼 분산 제어 시스템하고 디씨에스하고 피엘씨를 비교하겠습니다. 자, 디씨에스의 특징. 대용량 연속 제어를 효율적으로 처리가 가능하고, 어, 그 다음에 피엘씨는 on off 이산 제어입니다. 자, 디씨에스는 타임 드라이빙 방식이 가능하고, 피엘씨는 스캔입니다. 스캔. 네, 이렇게 한 바퀴 항상 스캔하죠. 고속으로 돕니다. 그래서 피엘씨가 훨씬 디씨에스보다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그리고 디씨에스는 통합 시스템의 개념이고 하나의 공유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처리 단위는 태그 단위입니다. 그런데 피엘씨는 독립 모듈로 구성되어 있고 비트나 워드 중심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뭐 디씨에스하고 피엘씨가 서로 영역이 조금 뭐 좀 불분명해졌어요. 디씨에스도 피엘씨 영역으로 가고 피엘씨도 디씨에스 영역으로 오고 뭐 요렇기 때문에 뭐 꼭 디씨에스는 대형이고 피엘씨는 뭐 소형이고 이렇게는 음, 이야기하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이 돼 있죠, 현재는. 자, 그리고 이제 시스템의 이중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시스템의, 시스템을 이중화하겠다라는 의미는, 자, 중요한 설비나 공정이 제어 시스템에 이상이 발생했을 때 공정의 문제를 야기시키기 전에 제어를 정상적으로 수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하나의 시스템을 싱글 모드가 아닌 듀얼, 뭐 트리플 뭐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제어 시스템을 이중화, 삼중화 구성해서 시스템을 신뢰성하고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 그렇게 하는 게 이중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중화 방식에는 duplex 방식이 있고 듀얼 방식이 있어요. 자, 또 duplex 방식에는 동기식과 비동기식으로 이렇게 나누어지겠습니다. 자, 동기식 duplex 방식의 어, 설명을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어, 공정이 자, 가동하는 놈이 있고 대기하는 놈이 있겠죠. 그러면 빠르게 이렇게 자, 가동계와 대기계가 동시에 운전되고 있어요. 그래서 출력은 가동계만 되고 만에 하나 가동계 이상이 생기면 대기계에서 공정 제어를 실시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놈과 요놈이 동기식은 두 개가 다 항상 돌고 있다가 탁 돌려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다시피 어, 지금 고장 아, 앞에 그걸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거네요. 자, 가동계와 대기계가 공정하다 고장이 났다 라고 하면 빠르게 옆으로 돌려주는 그 모양을 지금 도식화 그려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동기식은 뭐냐? 자, 비동기식은 자, 가동계는 공정의 변화를 입력받아 공정을 제어하나 대기계는 입출력을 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가동계 이상이 생겼다 라고 하면 어, 공정 변화 입력받아 출력을 실시하는, 그러니까 어, 입력과 출력은 하지 않고 있는 거죠. 하지 않고 있다가 문제가 생기면 바로 출력을 할 수 있게끔, 이게 바로 비동기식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그림에 지금 구성을 해 놨습니다. 자, 가동계와 대기계의 상태. 항상 가동계가 돌고 있다가 대기계 어떤 고장이 생겼다 라고 하면 이렇게 대기계 쪽으로 돌려서 루프를 돌려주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듀얼 방식은 자, A하고 B가 있어요. 네, 그러면 자, A하고 B가 동시에 공정의 변화를 입력받아 처리하고 그 다음에 A하고 B 출력을 비교해서 공정으로 출력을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어, 요놈하고 두 개를 비교했더니 하나의 이상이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어, 요놈인지 요놈인지, 요놈이 좋으면 요놈, 요놈이 괜찮으면 요놈, 두 개 중에 하나를 내보내주는 겁니다. 이것도 같이 어, 작동을 하고 있죠. 작동은. 자, 여기 보다시피 A하고 B가 작동을 하고 있다가 어, 요놈이 고장이다 라고 하면 비교를 해서 어, 요 쪽으로 딱 돌려주는 이런 형태의 어, 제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fieldbus의 개요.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fieldbus를 굉장히 어, 강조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시스템들이 대부분 네트워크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fieldbus를 이해하지 않고는 어, 이 디씨에스나 이런 시스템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fieldbus의 개요 그랬는데, fieldbus는 디지털 양방향 통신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센서라든지 액추에이터, 자, 센서는 입력이고 액추에이터는 출력, 그 다음에 제어기기는 아까 말했듯이 뭐 컨트롤 시스템이 되겠죠. 뭐 프로세서 엠피, 엠피오라고 되겠네요. 자, 제어기기를 연결하고 공정 제어 및 기타 자동화 분야의 기기를 연결하는 일종의 근거리 통신망이죠. 그냥 우리 뭐 랜통신, 뭐 인터넷 통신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fieldbus는 공정 제어 분야의 새로운 기술로 대두되고 있다. 뭐 최근에 모든 공정 제어 시스템은 거의 fieldbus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fieldbus의 구조도가 이렇게 나왔는데, 하나하나를 이렇게 연결해서 피엘씨로 가는 구조가 있고, 여기 보시면 어, fieldbus를 통해서 딱 연결한 다음에 한 개의 네트워크 라인으로 날아가는 거죠. 요거는 전선이 하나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케이블도 여러 개 되고 돈이 엄청나게 들죠. 그리고 이게 거리가 길다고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어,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fieldbus의 그럼 장점이 뭐냐? 현장 계기가 간단해지고 계기 오차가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계기 신호를 감쇄를 방지할 수 있고 정확도를 높이죠. 다음 측정값과 해당 계기의 상태를 제공해주고 고장의 유무입니다. 유무. 여기 지금 잘못됐네요. 고장의 유무, 어, 유무.
그 다음에 계기의 측정 범위 조정이 자유롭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 변경이 자유로워요. 이게 어, 네트워크로 돼 있으니까 어, 저쪽에서 컴퓨터 연결해 놓고 어, 자, 일 번 파라미터, 이 번 파라미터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산업 표준에 따르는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고, 당연히 어, fieldbus라는 어떤 구조를 따르니까 산업 표준을 따를 수밖에 없겠고, 계산 기능이나 제어 기능을 부여해서 중앙 지역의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자, 기존 방식보다는 케이블 물량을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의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자, fieldbus의 종류가 나왔는데요. 뭐 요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요거 말고도 많이 있고요. 어, 뭐 Foundation Fieldbus, DeviceNet, Profibus, CAN, WorldFIP, 뭐 Interbus, BACnet, 뭐 이렇게 지금 여기 일곱 개 정도 나왔는데 뭐 많이 있습니다. 이 종류들은. 자, 여기 나와 있는 걸 한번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oundation Fieldbus 그러면 계측 제어 시 생산품의 구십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는, 물론 우리 저 미국이나 유럽, 어, 아시아 태평양 이때가 뭐 거의 주축이 되겠죠. 한 백여 개 업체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거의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물리계층, physical layer, 통신 스택, 커뮤니케이션 스택, 사용자 응용계층, user application layer 이렇게 나눠지고, 통신 스택에는 어, 데이터 링크 계층하고 오에스아이 칠 계층, 우리가 오에스아이 칠 계층의 응용 계층에 준하는 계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DeviceNet은 이건 저가의 통신 연결망이고, 어, 보통 우리가 뭐 limit switch라든지 광전 센서, 그 다음에 어, 밸브 매니폴드, 모터 시동기, 공정 센서, 바코드 판독기, 어, 가변 주파수 드라이브, 판넬 디스플레이 같은 산업 설비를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거고, 어, 값비싼 hardwiring을 제거해주는 어, DeviceNet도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통신 방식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Profibus, 독일의 뭐 보시나 지멘스, 어, 그 다음에 클로커널, 뭐 멜러 이런 회사들에서 만들죠. 어, WorldFIP, 피넷 이렇게 해서 유럽의 표준안을 따릅니다. 네, 그래서 생산 자동화, 공정 제어, 빌딩 자동화 등의 분야에서 필드 장비가 현장의 계기라고 보시면 돼요. 현장의 계기들의 실시간 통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통신 방식이 되겠습니다. Profibus예요.
그 다음에 이제 캔통신, 우리가 보통 캔통신, 캔통신 이렇게 하는데, 자, 이 캔통신은 자동차에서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자동차 내에 각종 계측 제어 장비들 간에 디지털 직렬 통신을 제공하기 위한 차량용 네트워크 시스템이고, 아이에스오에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국제표준규격으로 제정을 했으며, 가격대 성능비가 우수하고 차량의 열악한 환경에서도 성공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예. 컨트롤러, 뭐 area network 그랬는데 캔통신 그렇게 이야기해요. 자, World FIP. 자, FIP 메시지 시스템을 사용하는 기업의 컨소시엄인 자, French National Standard로부터 개발이 돼 있고, 어, 여기에 가입되어 있는 뭐 하니웰, 뭐 베일리 컨트롤, 뭐, 다 뭐 유수의 기업들이 다 여기 지금 예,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Interbus, 그리고 이것도 어, 피닉스 컨택트사에서 개발이 되어 있으며 자, 자동차 산업의 표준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캔이나 Interbus. 그 다음에 BACnet, BACnet, BACnet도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요거는 빌딩 자동화, 빌딩 자동화를 위한 통신 프로토콜이고, 랜을 여러 가지를 정의를 한대요. 그래서 어, 유연성을 제공하죠. 그래서 이 지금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조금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자주 듣는 내용들입니다. Fieldbus 종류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PC base control. PC base control 뭘 이야기하느냐? 자, 기존에는 그냥 PLC, 어, 이렇게 전용기라고 보시면 되죠. 피엘씨가 산업기기들을 대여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피씨에다가 소프트웨어를 넣어가지고 PLC 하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시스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릴레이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시퀀스 뭐 하드웨어로 구성되어 있는, 그 다음에 우리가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 PLC, PC 이렇게 계속 변천해 가죠. 근데서 지금 최근에 뭐 피엘씨를 안 쓴다는 건 아니고 피씨가 PC 기반의 컨트롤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soft logic, 뭐 soft PLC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 피씨의 개방 환경, 피씨는 아무래도 피엘씨는 피엘씨를 만드는 회사가 딱 그, 그런 그 프로그램, 특정 프로그램을 준다든지 그럼 그것만 쓸 수밖에 없지만, 이거는 표준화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을 해가지고 기존의 PLC 기능을 대체할 수 있는 패키지가 되고, 뭐 여기 되면 runtime, 뭐 PID, PID 제어, 그 다음에 시퀀스 제어, 아이오 processing, 그 다음에 네트워크, 에이치엠아이, 그 다음에 개발 tool, 뭐 development tool, 뭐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기 지금 보시지만 구성은 같아요. 뭐 저 피엘씨하고 하는 것 같은데 최상위단에 피씨가 존재하고 있는 거죠.
어, 여기서 말하는 이런 피씨는 뭐 가정에서 쓰는 이런 피씨라기보다는 음, 상당히 사양이 좋은 고사양의 컴퓨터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의 기기들을 fieldbus로 모아서 올려주는 거죠. 자, 피씨 기반 솔루션의 발전 배경에는 피씨가 워낙 그 발전이 빨라요. 그리고 이제 일단 신뢰성이 향상이 돼 있죠. 그리고 개방이 돼 있잖아요. 일단 어, 메이커에서 피엘씨 같은 경우는 거의 메이커에서 만들면 그 메이커 네트워크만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개방형, 처음부터 개방형으로 간 거죠. 음, 네트워크 통신으로 갔으니까. 자, 그래서 사용자가 시스템의 개방성 및 확장성 요구가 쉽고, 그 다음에 어, 일단 메이커가 했던 ladder logic 프로그램에서 어, 표준 언어로 표준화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응용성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뭐 피엘씨의 문제점 그랬는데, 피엘씨 뭐, 문, 뭐, 그렇죠? 자, 뭐 문제점이라고 일단 칩시다. 자, 일단은 폐쇄적이에요. 폐쇄적이에요. 왜냐면 어, 메이커마다 각자의 피엘씨를 만들고 다른 제품을 갖다 붙일 수가 없어요. 피엘씨는. 자, 그리고 프로그램이나 스카다를 위해서는 별도의 피씨를 필요로 하고, 업체마다, 그 다음에 피엘씨 종류마다 뭐 다 이렇게 좀 사용법이 좀 다르고 하기 때문에 별도로 다 교육이나 지식이 필요하고, 타업체 in-out 장치하고 연결을 시킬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표준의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지 않고, 초기 비용이 높은데, 또 그리고 업그레이드 할 때도 비용이 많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어, 한번 이렇게 딱 세팅을 하면 어, 이렇게 임의대로 이렇게 확장성이 좋지 않아요. 이 부분이. 그리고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새로운 또 적용하기도 좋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피엘씨의 문제점에 대해서만 지금 설명을 했지만 무조건 문제점이 있는 건 아니고요. 피엘씨의 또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요 지금 여러분들하고 수업하는 내용에는 피엘씨하고 이제 피씨 base control의 어 단점, 장점을 좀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어 뭐 피엘씨는 나쁘고 피씨는 좋고의 의미는 아닌 겁니다. 그거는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피씨 base control의 장점이다. 아, 개방 분산형 구조이다. 산업 표준을 채택했고, 자, 사용이 편리하고 뛰어난 유연성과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렴한 설치 비용이 있고 에이피피 확보가 쉽죠. 아무래도 어, 피씨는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통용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시간이나 유지보수 시간이 절감되고 향상된 진단 기능과 성능. 자, 그리고 fieldbus 채용을 한다는 이야기죠. 우리 어, 랜통신 이렇게 생각하셔도 뭐 크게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 및 소프트웨어 표준화로 개발 요원이나 유지보수 요원이 많지 않아도 됩니다. 표준화됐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숙련된 엔지니어 및 정비요원이 불필요하다. 불필요하다기보다는 아무래도 피엘씨에 비해서는 훨씬 조금 어, 더 나았죠. 이게 전혀 필요, 불필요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피씨 안전성 확보, 시스템의 이중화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해결한다면 어, 피씨 base 시스템이 상당히 좋게 가지 않을까. 지금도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함께 피엘씨하고 이번 시간에는 피엘씨하고 피씨 base 제어, 피씨 base 컨트롤을 어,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